모세와 아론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고핫 자손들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계수하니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 곧 그 종족대로 계수된 자가 이천칠백오십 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회막에서 종사하는 고핫인의 모든 종족 중 계수된 자이니라. 게르손 자손 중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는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회막 봉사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라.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는 이천육백삼십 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회막에서 종사하는 게르손 자손의 모든 종족 중 계수된 자니라. 므라리 자손의 종족 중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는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라. 그 종족을 따라 계수된 자는 삼천이백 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므라리 자손들의 종족 중 계수된 자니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레위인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다 계수하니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회막 봉사와 매는 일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 곧 그 계수된 자는 팔천오백팔십 명이라. 그들이 할 일과 짐을 매는 일을 따라 모세에게 계수되었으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이 계수되었더라.
우리 인생을 통해 하나님의 기쁨이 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제에 이어서 우리 레위 지파의 세 자손들에 의해서 우리 살펴보고 있습니다. 레위는 이 야곱의 이 첫 번째 아내인 이 레아의 아들로서 세 번째 아들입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사 절을 보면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라고 나옵니다. 이 레위의 이름의 뜻은 바로 연합함입니다. 레아는 이 자신과 이 남편의 연합을 위해 이와 같은 이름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레위는 지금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연합을 위해서 그 성막의 일을 봉사하고 있고, 봉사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태어난 이 레위에게서 하나의 사건이 벌어집니다. 바로 창세기 삼십사 장에서 이 히위족 속에 이 세겜이라는 사람이 이 야곱의 딸 이 디나를 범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그녀를 사랑하게 되어서 이 야곱에게 딸을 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런데 야곱의 아들들이 이 이야기를 듣고 히위족 속의 이 모든 남자들이 이 할례를 하지 않으면 자기 동생을 결혼시킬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럼에도 이 히위 족속의 추장 하몰의 아들 세겜이 디나를 너무나도 사랑하는 마음이 커졌고 그 일을 행하기를 지체하지 않고 행합니다. 그렇게 모든 남자들이 다 할례를 받은 지 삼 일 이후 이 극심한 고통으로 움직이지 못하는 이 남자들을 시므온과 레위가 가서 모든 남자를 다 칼로 죽이고 디나를 다시 데려오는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사건이 벌어진 후 야곱은 굉장히 화를 냈지만 그 이상의 조치를 취하지는 않았습니다. 나중에 야곱이 죽게 될 때 이 시므온과 레위에 대해서 마지막 축복을 하는 구절들이 있는데 창세기 사십구 장, 사십구 장 육 절에 보면 내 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리고 칠 절을 보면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라고 말하, 말하면서 이 축복보다는 이 저주에 가까운 말들을 내뱉게 됩니다. 그럼 이후에 이 시므온과 레위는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시므온은 흩어지고 소멸되었고 잊혀진 지파가 되어버립니다. 민수기 일 장에, 일 장에서 일 차 계수 때 시므온 지파를 보게 되면 일 장 이십이 절 시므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구천삼백 명이었더라. 이는 열두 지파 중에서 세 번째로 인구수가 많은 지파였습니다. 그러나 이 광야 생활이 모두 끝난 이후에 민수기 이십육 장에서 이 차 계수를 했는데 십사 절을 보게 되면 이는 시므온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이만 이천이백 명이었더라. 이렇게 나오면서 모든 지파 중에서 가장 인구수가 적은 지파로 변하고 맙니다. 그리고 나중에 가나안에 들어갈 때도 시므온 지파는 땅을 분배받지 못합니다. 유다 지파의 옆에서 이렇게 빌붙어 지내는 처지가 되어버릴 정도로 야곱의 저주가 그대로 임하게 됩니다. 그럼 이 레위 지파는 어떠했을까요? 레위 지파는 이와 같은 저주에도 불구하고 이 상황이 바뀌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지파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가장 먼저는 지금 이스라엘을 이끌고 있는 모세의 출신이 바로 레위 지파입니다. 그럼 모세의 형인 아론도 당연히 레위 지파이며 제사장을 비롯해서 성막의 일에 봉사하는 모든 사람이 지금 레위 지파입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가 야곱의 저주에서 벗어나게 된 사건인데 바로 금송아지 사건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모세가 시내산으로 올라가서 금식하고 십계명을 받을 받고 있는 이 도중에 모세가 너무 늦게 내려오자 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죽은 줄로 알고 아론에게 요구해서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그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려오게 되었고 하나님은 이 모든 백성을 멸망시키고 다시 모세로부터 시작하고자 했을 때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매 이날의 백성 중에서 삼천 명가량이 죽임을 당하니라. 그리고 이십구 절 하반절에 보면 오늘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그가 오늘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레위 자손을 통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셨고 이로 인해 레위 지파에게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레위 지파는 이와 같이 민수기 속에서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인물 모세부터 시작해서 아론 그리고 성막 봉사자들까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께 속한 제사장 지파로서 임무를 수행하는 축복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이는 우리에게 있어서도 엄청난 축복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어떤 인생이었습니까? 해결할 수 없는 죄로 인해 계속해서 몸부림쳐 봤지만 내가 죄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까? 해결할 수 없었을 뿐더러 계속해서 죄의 아래에서 저주 속에서 고통받았습니다. 마치 야곱이 레위를 저주하듯 죄는 계속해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기억하지 못하게 했고 하나님의 자녀임을 모르게 만들었습니다. 계속해서 세상 속에서 내가 추구하는 가치에 따라서 누구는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누구는 자기 학문으로 명예를 드높이기 위해서, 또 누구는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받기 위해서 계속해서 애쓰고 힘써왔지만 공허한 나의 마음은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라 칭해 주시면서 이 상황은 급반전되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죄 아래에서 우리는 종노릇하지 않아도 되며 죄의 저주에서 벗어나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맡기시고 이 함께 일하기를 원하십니다. 마치 자기의 혈기로 인해서 저주받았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을 통해 가장 가까운 곳에 하나님께 쓰임받게 되는 레위 지파와 같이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게 되는 이 축복을 허락해 주십니다. 이 직장 생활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일하는 게 굉장히 힘들다는 것을 아십니다. 근데 직장 생활이 끝나고 은퇴를 하신 분이나 아니면 퇴사를 하고 다른 일을 찾고 계신 분, 이런 분들에게 물어보면 처음 얼마간은 쉬는 게 좋다고 하지만 나중에는 일하는 게 더 좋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일을 할 수 없는 것이 더 힘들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할 일이 있다는 것은 나를 누군가가 필요로 한다는 것이고 내가 하나의 구성원으로서 인정받고 있다는, 즉 나의 존재 이유와 의미를 결정하게 됩니다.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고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이유는 하나님 안에서 내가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나를 부르시고 나에게 해야 할 일을 주십니다. 직장 생활에서도 일은 중요하지만 교회 안에서, 더욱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 해야 할 일은 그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하는 말이 있는데 바로 사명자는 죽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물론 이 말이 내가 어떤 행동을 해도 안전을 보장받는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어느 한 사람을 부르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그 사람이 나아가고 있다면 그 사람에게 맡긴 일이 끝나기 전까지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해야 할 일을 성취하시기 전까지는 우리는 죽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보호하시는 손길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하나님으로부터 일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핫, 게르손, 므라리 자손들에게 각각의 일을 지정해 주시고 어떤 일을 하라고 말씀해 주셨듯 하나님은 나를 통해 하고자 하는 일이 있습니다. 누군가는 가정의 선교사로 가족 구원을 위해 힘쓰기도 하고, 누군가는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인해 이 사역자의 길로 들어가기도 합니다. 또 지금까지의 경험을 바탕으로 책을 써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도 하고, 이처럼 하나님은 나와 이 개인적인 관계를 통해서 내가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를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그냥 이 많은 사람들을 창조하셔야 했기에 아무렇게나 우리를 만드신 분이 아닙니다. 창세전부터 우리를 계획하셨고 나의 성향과 특성에 따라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를 분명하고 명확하게 알려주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가장 먼저 이 부분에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셔야 됩니다. 목적이 없는 삶만큼 이 공허한 삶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셨고 그렇다면 창조주이신 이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계획이 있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어떤 발명가가 자기 발명품을 만들 때 그냥 만들어 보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분명한 목적이 있고 어디에 사용해야 할지를 정해놓고 만듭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목적이 분명하다면, 그리고 나를 만드셨다면 내가 하나님께 물어봤을 때 하나님께서 대, 대답해 주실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에 더해 본문 우리 사십칠 절을 보게 되시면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회막 봉사와 매는 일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이 가장 지혜가 있고 힘이 있을 때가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인데 이때 하나님께서 이 회막 봉사를 요구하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사역자의 길로 들어서기 전부터 예전부터 생각했던 것이 있는데 바로 시니어 선교사를 꿈꿨습니다. 시니어 선교사란 무엇이냐면 이 직장 생활을 모두 다 은퇴한 이후에 이 선교사로 이렇게 밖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이 시니어 선교사의 장점은 뭐냐면 이 자녀들이 다 성장했고 그리고 돈도 부족함 없이 벌어놨고 그리고 은퇴할 때까지 제가 이렇게 뭐 이런저런 걱정 없이 자유롭게 나가서 선교할 수 있다는 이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저의 생각대로 그렇게 저를 부르시지 않으셨습니다. 서른다섯 살 될 때 신학생으로 부르셨고 자녀도 아직 다 크지 않았고 돈도 아직 준비되지 않았고 미래에 대해 아무것도 정해진 것이 없을 때 달랑 직장 퇴직금만 들고 학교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저의 계산상 육 개월이 지나면 이 돈이 다 떨어질 거라 생각했고 그 이후에는 이 학업과 일을 병행해서 해야겠다는 계산이 섰습니다. 제가 대학교 다닐 때도 돈 벌면서 공부했는데 그, 그 일을 아이들이 있는데 그걸 또 하겠다라는 생각을 하니 그때 굉장히 막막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과 달리 그 삼 년 동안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학교를 쉬게 하지 않으셨고 제가 따로 일하러 가지 않고 또 졸업할 수 있는 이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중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 그리고 가장 중요한 때를 요구하십니다. 이는 저의 일만은 아닙니다. 우리 성도님들 각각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하나님은 내가 가장 힘이 있을 때 하나님의 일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늦은 나이에 예수 믿은 많은 사람들이 후회하는 가장 첫 번째는 내가 왜 이렇게 예수님을 늦게 믿었나? 이제 나이 먹고 힘도 없는데 빨리 믿고 열심히 주의 일 했었어야지. 이와 같은 후회입니다. 저도 지금은 조금 후회하고 있는 부분이 어차피 이렇게 주의 일 할 거 스무 살 때 부르실 때 할 걸이라는 이 생각을 잠깐씩 합니다. 하지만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우리가 주의 일을 할 시간은 정말 충분하고 차고도 넘칩니다. 나의 마음만 준비되었다면 언제든 하나님 앞에 헌신할 수 있습니다.
이 전도자로 유명한 이 드와이트 무디라는 사람이 어떤 한 사람을 전도하기 위해서 굉장히 찾아가고 애썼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하는 말이, 나는 다 시간이 흐른 뒤에 내가 세상에서 누릴 거 다 누리고 그 이후에야 내가 예수님 믿겠다. 그러니 나에게 죽기 전까지 더 이상 전도를 하지 말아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교통사고가 나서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고, 이 드와이트 무디는 그 사람에게 다 시든 꽃을 이렇게 병문안 선물로 전해주었습니다. 그런 다음 드와이트 무디가 방문했고 이 사람이 드와이트 무디에게 물어봅니다. 왜 나에게 이렇게 시든 꽃을 주었습니까? 근데 이 무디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시든 꽃을 받으니 기분이 어떻습니까? 기분이 그렇게 썩 좋지 않지 않았습니까? 하나님도 그와 같습니다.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시들어버린 뒤에 하나님께 드린다면 하나님도 기분이 별로 좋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이 가장 싱싱할 때, 정말 가장 힘이 있을 때 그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시길 바랍니다. 그 이후에 그, 그 말을 듣고 이 사람이 전도되었고 정말 신앙생활을 아주 잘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께서 이 마음속에 망설임을 버리고 하나님 일에 마음껏 봉사하시고 또 헌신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가장 가까이서 일하게 되는 이 레위 자손들과 같이 그러한 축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나를 만드시고 이제 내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해야 하는지 길을 보여주시옵소서. 내가 그 길만을 따라가길 원합니다. 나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들과 이 시간을 헌신하길 원합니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